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30일 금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온 가족이 함께 주 품에 품으소서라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참잠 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8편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통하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시편 38편의 전체 말씀은 다윗이 죄악으로 인하여 그의 마음과 육적인 몸과 또한 사회적인 문제들이 어떻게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토로해주는 장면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죄로 인한 죄의식에 의한 어려움 때문에 일어나는 마음과 질병에서의 아픔, 육적인 질병을 통한 그러한 아픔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5절부터 10절부터는 그 질병들에서 오는 그 고통들이 얼마나 극심한지에 대해서 기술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부터 17절의 말씀은 죄된 삶 때문에 일어나는 다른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죄 때문에 고립되는 다윗의 모습, 또한 죄로 인하여 깨어져 버리는 관계의 모습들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오늘 본문 17절 18절에 와서는 그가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을 아뢰며 또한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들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편 38편의 말씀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한 개인이 죄 때문에 어떠한 고통을 받게 되고 죄로 인하여 그 삶이 얼마나 피폐해지는지를 다윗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한 회복은, 죄에서의 회복은 오로지 하나님께로 사람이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자복하고 그 다음에 안녕을 얻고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총으로 말미암아서 죄 용서의 단계까지 이르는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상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죄에 대한 문제는 언제나 크리스찬들을 괴롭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고, 또한 죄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웠기보다는 사탄과 가까워지는 일들이 우리 크리스찬들 가운데 너무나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죄 때문에 그 사회에서의 삶과 육적인 삶과 심적인 삶이 큰 어려움 당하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한 가지 예화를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것을 점검해 보았으면 합니다. 또한 함께 은혜 나누었으면 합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영성 대가가 있습니다. 가장 큰 영성학자이지요. 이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영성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초반부에 보면 헨리 나우엔이 하버드 대학에서 종교학 교수로 일할 때에 또한 세계적인 석학으로서 여러 세계를 오가며 강연할 때에 그 안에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일들을 하고 또 너무 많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과의 대화 가운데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이 오고 가며 할 때 이 영성 대가의 마음에 큰 짐이 지어진 거지요. 잘못이 들어오니 마음이 아파지게 된 것이지요. 그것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앓는 겁니다. 그러다가 인도의 캘커타에 있는 테레사 수녀를 헨리 라우엔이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10분 동안 자신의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토로하는 겁니다. 수녀님, 이래서 제가 이렇게 어렵고요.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고요. 이런 점 때문에 내 마음에 죄의식이 있고요. 이런 점들이 전혀 개선되지 않는 모습 때문에 내 자신에 대한 환멸이 들고요. 그리스도와 멀어지는 모습들입니다. 10분간 계속해서 이런 류의 얘기를 하는 거죠. 10분간 그 이야기를 다 듣고 있던 테레사 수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교수님, 하루에 단 한 시간만이라도 주님을 사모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하여 얻어낸 것들 가운데 잘못된 것들이 보인다면 그런 잘못된 일을 다시는 반복하여 행하지 마십시오. 굉장히 단순한 지적이었는데 당시 헨리 라우엔은 그 말 속에 자유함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한 시간, 하루 한 시간의 시간을 할애하여 교제하고 그 교제로 일어난 그 많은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영광과 계획들을, 그리고 그 계획들 가운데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정확히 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충만해집니다. 영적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내 생각에 주의 말씀 가운데 하지 말란 것은 목숨 걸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의 삶에 관여할 수 없고 죄가 우리를 묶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 우리를 그러한 자유함으로 이끌어냅니다. 오늘 말씀의 말미에 다시 한 번 더 도전드립니다. 여러분, 하루에 1시간 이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하나님과 하루에 1시간만이라도 간절히 그분을 찾고 만나는 시간을 할애하십시오. 그 시간을 할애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실지, 또한 어떠한 시간 배분을 해야 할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루에 한 시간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만 가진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죄로 인해서 힘들어할 일은 거의 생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반복되는 죄악 또한 그와 같은 교제를 통하여 끊으시게 될 것입니다. 제 경험도 그러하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경험이 그러합니다. 단 하루에 한 시간만이라도 주님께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오늘 시편 속의 다윗처럼 하나님께 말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